사이는 경기 끝나도 해버리지.
일단 해보자. 뭐, 뭐 사 대 오인 거는 뭐 나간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. 돌이킬 수 없는 거니까. 오케이, 정글템, 마체테, 오케이, 와드 토템.
연습 따윈 필요 없어.
어, 그러네. 아리 안 나갔네. 어, 있네? 야, 아리야. 안 나갔구나. 혹시 <laughs> 컴퓨터가 그 정도로 느린 건 아니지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나갔다 온 거지? 컴퓨터가 <laughs> 저렇게 로딩이 안 될 정도로 느릴 리는 없고. 그래, 나갔던 걸 거야. 무슨 모바일로 하는 것도 아니고. 아니야, 저 정도로, 저 정도로 오래 걸리는 컴퓨터가 어딨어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그럴 리 없어. 서폿이 왜 없냐고? 서폿 여기, 서폿 여기 있잖아.
네 얼굴 덩크슛을 날려주마.
신지드 있잖아, 신지드 임마. 아, 참. <laughs> 아니네. 신지드 서폿 아닌 것 같은데, 이거?
퍼스트 블러드.
골대로 처형해주마.
아, 일 분에 서렌치게 해줘. 씨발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뭐야, 이거. 이게 뭐야. 나 leash도 못 받고 또 하게 생겼네. 다리우스 무조건 leash 받고 시작해야 되는데, 이거 하려면은.
균형을 맞췄다고. 그럼 훈련을
<laughs> 아, 서렌 시켜줘. 씨발, 망했다. 그러면요, 그냥 내가 bottom을 가자. 어쩔 수 없어.
내가 뛰면 홈구장이 된다.
선택의 여지가 없다. 차라리 내가 바, 이즈가 차라리 미드 가서 뭐 던지라고 하고 차라리 내가 jungling을 하지 말고 bottom을 가자. 이게 나을 거야. 지금부터 저는 bottom laner입니다. 정글러가 아니에요.
규칙을 깰 필요 있나? 덩크만 조지면 돼.
아니, 솔 bottom 하는 게 낫지. 이제 bottom만 안 왔으면 좋겠네. bottom에만 던지지 마라. 제발 부탁이다.
다리우스님이 덩크 맛을 보여주마.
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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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ttom 누구야? 럭스랑, 럭스랑 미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럭스랑 미포면 그나마 낫네. 블츠보단 낫네.
님 같은 존재가 하나쯤은 있어야 게임이 되지.
일단 라인 천천히. 하나, 둘, 촉. 오케이. 앙, 앙, 씨발, 존나 아파. <laughs> 아, 씨발. <laughs> 개새끼들.
주인공이다.
아, 현재 착착해. 이 대 일이잖아. 좀 봐줘, 얘들아. 반칙이야, 반칙.
그냥 여행 다니는 부담 없이 여기저기 쓸어들이지.
이 안쪽으로 들어가자. 무섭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난 라라라란.
덩크가 쉬워 보이나?
하나 둘 촉. 아, 못 먹었네. 이거 bottom에서 일단 성장을 계속 하다가 육 렙 때 한번 얘네, 얘네랑 이 대 일을 한번 시도해보는 게 괜찮을 것 같아. 내가 육 렙 때 얘네 오 렙이거나 사 렙이거나 둘 중 하나거든.
파울이 아니다.
제이비 이사팔일 님 초콜릿 일곱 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해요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육 렙 찍고 한번 싸워봐야겠다. 이제는 계속 트롤하고 있지? 아유, 망할 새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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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아파. 빛으로 강타해요. <laughs> 일단 씨에스는 강타로 좀 먹어주고, 못 먹는 거.
시시하게 게임을 플레이해.
얍.
난 게임을 만든다.
얍. 얘네 다이브 하나나? 다이브 해주면 진짜 완전 개 thank you인데. 아씨, 아까비. 아이고.
팀워크 우선이지.
아, 아파, 씨.
다리우스님 최우선이고.
오케이. 천천히 먹자.
패스하라고. 그런 건 모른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제 몇 데스냐? 사 데스? 근데 저거 많이 닥치고 많이 죽는다고 돈을 많이 주는 게 아니라서 오히려 저게 현상금이 올라간단 말이야. 죽이면 죽일수록 돈을 많이 줘. 그래갖고 나중에 더, 더 득이 될 수도 있어. 물론 상황이 잘 따라준다면. 얍. 빠세. 빠세. 평타. 잡았다. 아! 힐 씨발 개새끼야!
당했습니다.
아, 힐을 생각, 힐 생각을 안 했어. 힐을. 아, 힐 씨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힐. 아, 힐. 아, 거기서 마지막에 힐로 확 도망가 버리네. 그럼 마체테 팔아버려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일단 나 이제 정글러 아니야. 마체테 팔고 신발, 신발 롱 소드 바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내려가자. 아니야, 아니야. 아직 모른다. 아직 몰라, 아직 몰라.
심판이 못 본 건 파울이 아니다.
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. 지금 럭스가 플래시가 빠졌기 때문에 그랩 한 번 더 잘하면은 럭스를 죽일 수 있다는 얘기야. 분명 나도 빠졌지만은.
때로 처형해.
얍. 얍. 아, 솔직히 어? 이 대 일인데 인간적으로 스펠은 좀 안 써야 되는 거 아니야? 양심 없냐 너네?
시시하게 게임을 플레이해. 난 게임을 만든다.
얍. 척. 척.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저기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벌써 십 대 일이네 스코어가. 난리 났네. 아, 샹 럭스 왔다. <laughs> 럭스 없으면 얘, 얘도 플래시 뺄라 그랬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덩크가 쉬워 보이나?
오케이, 나 오렙.
천천히 하자. 오잉?
이 단지
오? 아니, 예측샷을? 어, 이거, 이거, <laughs> 야, 이게 맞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, 천천히.
집을 깰 필요 있나? 덩크만 꽂으면 돼.
근데 이길 수 있어. 진짜 이길 수 있어.
날 봐.
천천히 하면 돼. 일단 럭스 속박 안 맞으면 되고, 죽이려면 럭스를 선으로 죽이면 되겠다.
다리우스님,
럭스가 지금 플래시가 없으니까 미포는 죽이려면 도망갈 거고.
적이 전장에
하, 오늘따라 왜 이렇게, 오늘따라 왜 이렇게 안 맞니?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평소에 잘 맞아주더니, 어? 아, 내가 지금, 아, 이거 내가 쫄아 있어서 그런가? <laughs> 아, 이거 내가 쫄아 있어서 그런가? 씨발, 아무 존나 안 맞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십삼 대 이. 십삼 대 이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인내하라. 인내하면은 언젠가 빛이 보일 거야.
네 얼굴을 날려주.
인내하자. 포탑을 빨리 밀라 그러겠지? 얍.
발휘해? 내가 왜 백 퍼센트를 빼앗아?
하, 럭스야, 몸 좀 대줘봐, 이 씨발, 콜.
적은 전설,
아, 참. 아, 좀 일로 와봐! 왔다. 드디어 왔다. 근데 너무 세다. 잠깐만요. 씨발. 아싸. <laughs> 난 덩크왕이라 피지컬도 좋아서 절대로 죽지 않지. <laughs> 아, 저도 좆될 뻔했다. 병신, 엿먹어라. 아유. 내가 그딴 걸로 죽을 것 같아. 근데 럭스가 점화였네. 나 럭스 탈진인 줄 알았는데 <laughs> 좆될 뻔했네. 여기서 체력 물, 체력 물약. 오케이, 사주고 핑 하나만 사자.
내가 코트의 주인공이다.
적은 전설적입니다.
아, 뭐야, 근데 뭐야? 탑 포탑을 날렸는데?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탑이요. 포탑이 날아갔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어떻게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<laughs> 신지드, 신지드가 탑 날렸는데? <laughs> 뭐야? 왜, 이, 왜 탑 이겼냐? <laughs> 뭐야? 나 탑을 라인으로 안 봐갖고 모르겠는데 어떻게 된 거야? 야? 어, 좋아. bottom은 그냥 잘 뻐기만 해도 후반에 일 인분을 할 것 같은데 뻐기는 게 일 인분이야 지금.
그런 건 모른다.
이렇게 럭스랑 또 왔구만. 미포 육이라서 지금 이제 조심해야 돼. 궁 맞으면 나 한 방에 훅 가는 수가 있어. 럭스 속박 돌아오는 동, 들어오는 동시에 미포 궁이 날아온다.
내가 뛰면 홈구장이 된다.
난 벌집이 되어 죽겠지.
아!
속박만 안 맞으면 돼, 속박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제 몇 번 죽었냐?
공격은 전부 나의 것.
열 번. 기동력. <laughs> 야, 기동력에다가 완두콩. 졸라 하드코어한 새끼네. 야!
아군이 당했습니다.
킬은 주면 안 되지.
팀워크가 우선이야.
야, 물론 그러려고 한 건 아니겠지만, 너도 내, 나, 나도 넣으면 알지만은 그건 아니지 임마. 아, 샤. <laughs> 물론 그러려고 온 건 아니겠지만은. 아니, 쟤네 레벨업 했잖아.
연습 따윈 필요 없어.
얍. 얍. 럭스 좀, 좀만 더 안쪽으로 안 들어오나? 오케이. 아으, 진짜. 지금이야. 뭐야, 플래시 있어? 야, 뭐야, 아까 빠진 것 아니었어요, 럭스님? 아, 미니언 길막 샹! 아, 씨. 암에 걸려간다. 존나 답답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와, 와줬구나. 친구들, 고마워! <laughs> 와줬구나, 친구들아. <laughs> 야, 근데 이제 킬초한 거 아니지? 다행이다. 이제는 못 먹었구나. 아, 나, 나, 나 이제 끝인 줄 알았어. 나 아무것도 못하고 죽을 줄 알았어. 아, 근데 그 와중에 우리 친구들 와줬네. 저 고향이요, 서울이요.
백 퍼센트를 발휘해?
아, 근데 내 고향은 왜 궁금해, 갑자기.
내가 왜 백 퍼센트를 빼앗아?
얘 이제 또 죽네.
적을 전설적,
브랜드 졸라 비싸겠다. 브랜드 죽이면 얼마 줄라나? 궁금한데?
내가 코트의 주인공이다.
벌써 한? <gasps>
전설적입니다.
방금 아리 피가 분명히 삼분의 일 좀 많았거든요, 생각보다. 반피 좀 넘게 있어, 반피 조금 안 되게 있었는데 그게 <laughs> 더블유에 죽네. 야, 티모야. 각이다, 각.
자, 이만하면 나도
그래, 가자, 가자! <gasps> 와, 티모 완전 쎄! 나이스! 나이스, 티모 찡! 가자! 얍! 가자! 그렇지! 아, 잘한다! <laughs> 나이스. <laughs> 티모야, 네가 바로 구세주야! <laughs> 이길 수 있을 것 같아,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 빛이 보인다. <laughs> 갑자기 빛이 보이고 있어. 그렇지, 그렇지.
이 다리우스님
얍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루어드리지.
얍.
잘 봐.
나 처음에 이거 진짜 희망 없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 또 그건 아닌 것 같아. 지금 애들이 이 브랜드가 잘 크긴 했는데 브랜드만 잘 컸어.
공격로
브랜드가 킬 다 먹어갖고. 브랜드 오면 원콤이라고 괜찮아. 나 탱탱 가면 돼.
팀워크 우선이지.
일단
다리우스님이 최우선이고 잘 살펴라.
한번 누구를 한번 내가 킬을 먹고 싶은데 내가 지금 킬이 너무 안 나와갖고 누구 하나 킬 먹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킬 먹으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시시하게 게임을 플레이해. 난 게임을 만든다.
럭스는 아니 이즈리얼이 지금 내 위치 이거 알려주는 거야?
학살 중입니다.
이건 진짜 리포트 해야겠다. 내가 진짜 참았는데 안 할래, 그런 이런 짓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 이즈리얼 리포트 해야겠다. 와드인가 보네.
제압되었습니다.
아샹. 아.
패스하라고. 그런 건 모른다.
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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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맞아라, 좀, 어? 미포 왜 이렇게 빨라?
이 다리우스님 같은 존재가 하나쯤은 있어야 게임이 되지.
그러니까 오늘 이 졸라 안 맞는데? 근데 이게 내가 쫄아 있어서 그래. 지금 주변에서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제가 원래 다리우스 top laner 할 때는 절, 절대 안 쫄거든요.
인간 부담없이 여기저기 쓸어들이지.
아, 내가 지금 쫄아 있어서 그래. 내가 지금. 내가 쫄아 있다는 증거야, 지금. 어? 뭐야? 불발? 그렇다면 넌 이미 죽은 목숨. 얍. 안 돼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, 나이스. 나 방금 이제 킬초 하려는 건 줄 알았는데 다행이네.
물러서시지.
이제 킬초만 안 시키면 돼.
심판이 못 본 건 파울이 아니야.
얍. 오케이, 미포도 쿨이다. 집에 가갖고 탐식의 망치 사오자. 탐식의 망치.
집을 깰 필요 있나? 덩크만 꽂으면 돼.
여기서 여기 탐식의 망치랑 민첩성.
적은 전설적입니다.
어, 이거 가면은 못 죽이래 없다 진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, 이거에다가 롱 소드 하나 더.
내가 뛰면 홈구장이 된다. 암!
장신구도 파란색. 저 다리우스 스킨 중에요, 북방의 왕이요. 내가 졸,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.
덩크슛을 날려주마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진짜 이즈는, 아, 근데 난 저런 애가 그나마 낫다고 생각해. 그래도 한결같잖아.
훈련을 마쳤다고.
그래도 한결같으니까 뭐 어느 순, 어느 순간 뭐, 뭐 우리 팀 이길 것 같다, 우리 팀 이길 것 같으니까 열심히 해야지, 이런 새끼가 더 싫어.
그럼 훈련을 더 하라고.
난 저런 애가 차라리 낫다.
다리우스님이 덩크 맛을 보여주마.
얍. 얍. 지금부터는 이즈가 오히려 죽으면은 도와주는 꼴이야. 저거는 지금 미니언 값도 안 되고, 딱 미니언 값일걸? 한 오십 원? <laughs> 한번 죽을 때? 진짜 딱 도와주는 거야 그냥.
오케이.
이 다리우스님 같은 존재가 하나쯤은 있어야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올라가 볼까?
게임이 되지.
또로로로로 또로로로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리우스 팔 레벨 삼 스택. 아, 씨. 사 스택. 아, 오케이. 하, 죽었다 저거. 잡았어, 잡았어.
제압되었습니다.
오.
연습 따윈 필요 없어.
리신이 아직 스택 수가 안 끝났는데 들어왔네요. 좋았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리신 사, 사 스택이었는데 그 상태에서 나한테 한 대 더 맞았네. 오케이, 집에 가자. 이즈리얼 급해졌다. 적 뭐해요? 좀 잘해봐. 네가 아무리 네가 아무리 적을 응원해봤자 우리가 이긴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기는 건 결국에 우리야. 이 와중에 적 응원하고 있네.
팀워크가 우선이지.
지금, 지금 와서 열심히 해도 모자랄 판에 진짜 양심 불량인가 이 새끼는?
다리우스는 우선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근데 그 와중에 신지드 <laughs> 졸라 잘하고 있어 진짜. <laughs> 아, 애들 막 신지드 잡으려고. 야, 이거 자살 신지드도 아닌 것 같은데? 아, 무빙 지려 씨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무빙 개지려.
덩크슛을 날려.
아, 이거 죽었다. <laughs> 신지드, 신지드 졸라 잘하는데? 얘 이제 나 못 봤다. 얍. 맞다, 얘 오 킬이지? 깜빡했어.
되었습니다.
오 킬이란다. 얘 몇 킬이냐? 십삼 킬이구나. 깜빡했어요. 브랜드, 브랜드, 브랜드가 이즈리얼 다 먹은 장본인이었지? 어, 깜빡했다. 나 방금 너무 신지드, 신지드 때문에 너무 웃겨가지고. <laughs> 아, 깜빡하고 이, 잊고 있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 새끼가 졸라 세다는 걸. 주포요. 그럴까? 멜모셔스 올릴까?
덩크가 쉬워 보이나?
정글템 안 간 이유. 저가 정글이 아니라서요, 지금. 저 바-, 본라이너예요, 본라이너. 원딜입니다.
심판이 못 본 건 파울이 아니다.
근데 다행이다. 이즈리얼이 저 염, 저 쇼하고 bottom 내려와서 씨에스까지 먹으려고 했으면은 그거는 진짜 막, 와, 진짜 열불 났을 텐데 차라리 bottom에 아무도 안 오고 차라리 솔복 간 게 그나마 다행이긴 하다. 그나마 이게 행운, 나의 유일한 행운이었어. 다행이야, 다행.
상대팀이 오긴 한 거야?
그리고 티모 중간에 와서 나 도와준 것도 진짜 좋았다. 나 그때 완전 심쿵했어. 알아, 티모야? 결혼할까? 아, 진짜 완전 개심쿵했어 그때. 나 딱 죽기 직전에 럭스랑 미포한테 둘러싸여서 내가 이제 겁탈을 당하려는데 티모가 딱! 하고 나타나서 나를 도와줬지.
브랜드 안 한다고? <laughs> 야, 이즈리얼 골 좋다. 어? 브랜드한테 존나 던져주더니 결국에는 우리가 이기게 생겼네, 멍청아. 야, 나 리포트하지마. 쟤들 희망 고문한 거임. 응, 영정. 다신 돌아오지 말거라. 응, 영정. 다시 돌아오지 마라. 진짜 제발 보지 말자. 아유, 등신 같은 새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얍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브랜드 안 던지, 안 하, 브랜드 하는데?
학살 중입니다.
패스하라고. 그런 건 모른다.
생애 최고의 날림 초콜릿 열한 개 감사합니다. 일 더하기 일은 고맙습니다.
시시하게 게임을
제압되었습니다.
좆됐다. 이제 킬초했다. 아, 이거 브랜드, 브랜드 있으면 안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도망가야 돼, 도망가야 돼, 도망가야 돼. 스턴! 아! 잠시만요. 아! 쌍! 아! 리신한테 박았으면 더블 킬이라도 하는데. 아, 나 방금 실수했어. 아, 나 <laughs> 실수했어. 나 잘못 찍었어, 방금. 너무 급해가지고, 브랜드 때문에. 아, 마음 급해가지고. <laughs> 씨발. 아, 이게 제가 딜다리우스 하면은 딜다리 완전 딜이거나 완전 탱이면 또 모르겠는데 지금 브랜드가 껴있어갖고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른다는 생각에 그냥 바로 아무, 그냥 바로 찍어버렸어. 그냥 너무 급해서 빨리 뭐라도 해야 된다는 그 압박감에.
공격로는 전부 나의
탱 가서 어그로 끌 거임. 티모야 리포트하지 말아줘. 반성하고 있어. 하, 진짜 얘는 지금 지금 어? 지금 까마귀짓 다 해놓고 지금 와서 용서해달라는 거 아니야.
그냥 여행 다니는
지금 박쥐짓 다 해놓고 지금 매국노 이완용이 지금 와서 이제 와서 나라 다 팔아놓고 돌아와서 용서해달라네. 매국노 새끼.
내가 코트의 주인공이다.
그래, 이제야 넌 그냥 죽어라. 계속 죽기만 해라. 이제, 이제 죽이고 럭스는 내가 잡아야겠다. 오케이.
적이
아! 씨발 모션까지 나왔는데! 쌍! 씨발 이게 뭐야! 아니 모션 딱 나왔는데 이거 브랜드 이거!
당했습니다.
아니 모션 나왔는데 씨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잡긴 잡았다. 씨. 아, 존나 억울하네.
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그 와중에 진짜 잘하고 있긴 한데. 아, 방금 대가리 딱 찍는 모션 나왔는데 이게 왜?
아깝다 다리우스야. 리포트하지마. 진짜 반성하고 있어. 아니야 이즈리, 이즈야, 넌 충분히 열심히 했어. 이제 롤 접고, 롤 접고 그냥 아이디 삭제하고 휴지통에, 휴지통에 롤 파, 롤 파일 그냥 지, 집어넣어라. 어, 수고해.
제압되었습니다.
어, 너 영정이야.
훈련을 마쳤.
넌 진짜 영정이다.
훈련을 더 하라고.
아이디, 아이디 두세 개 돌려 쓰면서 리포트한다니. 홈페이지에, 홈페이지에 졸라 올린다.
다리우스님이 덩크 맛을 보여주지.
제압되었습니다.
훈련을 마쳤다고.
이즈리얼 리신님 이제 죽이세요. 이제 죽이세요. 리신님 이제 죽이세요. 저 님한테 관심 없어요. 이제 죽이세요. 일단 이 새끼 리포, 이 새끼 무조건 트롤이니까 이 새끼 죽여 죽여. 관심 없어.
그냥 여행 다니는 기분.
평.
부담 없이 여기저기 쓸어들이지.
니달리가 여기 어디 있을 텐데. 니다르리. 우리 정글 타잔 없네.
공격 내 것이다.
미드 갔다. 이제 죽었네. 야, 이제야 이제 그냥 곱게 죽어. 필초시키려는 건가? 어, 방금 좀 너무 티났어 니달리. 이 못된 녀석. 나쁜 아이는 벌을 받아야지. 어딨냐 니달리. 일로와 일로와. 뭐해?
팀워크가 우선이지.
나쁜 아이는 너도 벌을 받자. 오케이, 천천히. 회복. 오케이. 평타. 아, 점멸인데. 야, 이 새끼 아침까지 점멸 안 썼어? 야, 야, 저, 나 당연히 점멸 없는 줄 알았어. 야, 그 긁을라는 순간에 점멸 쓰네. 아, 진짜 뇌, 뇌 암 도진다. 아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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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아, 제이비님 초콜릿 감사합니다. 다섯 개 고마워요. 해령 감사합니다. 그 신지, 신지드는 당연히 칭찬 줘야지. 우리 신지드 뭐 줄까? 팀워크 줄까? 아니면은 친절한 유저? 뭐 줄까? 신지드는 뭐 줄까? 이 새끼는 당연히 리포시고. 느길님 초콜릿, 초콜릿 열한 개 감사합니다. 일 더하기 일은 고맙습니다.
상대팀이 오긴 한 거야? 그냥 관중들 아니었어?
신지드는 당연히 칭찬해야지. 이제 이 새끼는 무조건 리포시다.
어들.
아, 사이언스님 초콜릿 오십 개 감사합니다. 헐, 초콜릿 겁나 많이 주시네. 대박, 감사합니다. 오십 개 고마워요.
학살 중입니다.
와, 근데 신지드 그 와중에 존나 잘하는 거 보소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잘했는데 아깝다. 야, 아리야 가자. 매혹, 그렇지. 야생의 창년! 씨발, 죽어라. 너도 죽어라, 이 새끼야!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
지금까지 날 이렇게 괴롭게 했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뭐야 이거. 야, 넌 살 것 같았냐 이 새끼야!
나무
마무리. 수고해라.
포탑을
게임 끝났으니까. 히야, 다리 형님, 응, 넌 리포시야. 어? 님이 늦었어. 애 처음부터 잘하지 그랬니? 아유, 이즈리얼. 이즈 리포트는 정말 진지하게 하겠습니다. 브론즈 사네. 이즈 잊지 마세요. 이즈리얼은 저 녀석은 매국노입니다. 이완용 같은 녀석이요. 힘을 주세요, 여러분. 다시는 저 녀석, 저 녀석 게임 못하게 합시다. 티몬과 쿠르님 별풍선 네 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일단 이즈리얼을 먼저 신고부터 해야지. 고의적으로 적에게 죽어좀 그저 게임을 망친 것뿐만 아니라 적이 이기도록 도왔기 때문입니다. 그렇지, 이거지. 이즈리얼 미친놈이, 아니 욕은 하지 말자. 이즈리얼, 이즈리얼이 픽창에서 뭐 팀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자기 서포트 없냐고 마구 미드에다가 던졌습니다. 하지만 우리는, 우리 남은 네 명은 일심 단결하여 결국 게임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. 이는, 이는 마치 매국노를 끼고도 독립한 한국과도 대한민국, 대한민국의 역사와도 일치합니다. 매국노 이즈리얼 처단을 꼭 부탁드립니다.